여러분, 현재 이거 봐봐. 지국천왕이 레벨이 이백사십구 레벨이거든요. 지국 레벨이. 원래 테섭에서 만렙이 이백오십 렙 만렙이 경험치가 육십억이었습니다. 근데 현재 잘 보시면은 경험치가 만땅이 백억이고 이백사십구 렙에서 이백오십 렙 만렙을 찍으려면 경험치를 사십억을 올려야 돼, 테섭에서. 아니 이게 말이나 됩니까 지금? 아니 좀 그 이런 식으로 하려면 경험치를 잘 균등하게 분배를 해놓든가. 이거 봐봐. 그 만렙 경험치만 지금 뭐 이백사십구 렙에서 이백오십 렙으로 올라가는데 사십억을 올리라고 하니까 아이디 한번 확대해달라고? 어. <laughs> 상태예요. 건들면 안 돼요. 음. 테스트 서브 다른 점이 뭐가 있냐. 원래는 그러니까 테섭이 본섭에 비해서 경험치 올려야 되는 경험치량이 오분의 일이었습니다. 근데 현재는 테스트 서버에서 경험치 양이 어, 기존의 만렙 육십억에서 백억으로 상승을 했는데, 그래 만렙 경험치 양을 육십억에서 백억 올린 건 사실 잘 이해도 안 되지만, 뭐 올려야겠다 테스터 그 테스트 서버 관리자 분들께서 뭐 모종의 이유로 인해서 뭐 공명셋을 까야 된다라는 뭐 그런 목표로 뭐 목적으로 뭐 그렇게 하든 뭐든 간에 뭐 신규 컨텐츠가 나와서 그렇게 하든 간에 상관없이 좋다 이거예요. 근데 그럴 거면 좀 균등하게 좀 분배를 해주든가. <laughs> 아니 진짜 아무리 테섭이지만은 만렙 찍을 때 마지막에 일 렙업 하는데 경험치 사십억 가라고 하니까 조금 아 좀 거시기 하더라고. 좀 재분배를 하주, 해주든가. 어? 좀 그래요. 매니저가 맛이 갔다고? 공명 때문에 저번에 백억으로 뛴 적이 있었는데 다시 육십억으로 돌아갔어요. 그 이후에. 음. 근데 이게 설마 뭐 나중에 가가지고 뭐 그 만렙 풀려 정말 여러분들 생각대로 만렙을 풀려고 뭐 그런 건 아니겠죠? 설마 어, 뭐 그런 건 아니겠지. 그 만렙 풀 거면은 경험치를 훨씬 더 많이 올렸어야 되는데, 어 고작 뭐 백억 해놓고 지금 만렙 풀 리는 없으니까 음, 사십억은 좀 그래요. 아무튼 이 말씀 드리려고 제가 잠깐 테섭 들어왔어요.